오.
아니요. 먹어야겠다. 아, 씨발 뒤졌네 이 씨.
<laughs> 이젠 진짜 약 먹어야 돼.
오늘 약 안 먹었다.
혹시 저희가 나눈 대화 유튜브에 올려놨는데 괜찮죠?
아, 보고 와이프랑 같이 엄청 웃었어요.
아, 진짜요? <laughs> 아니, 왜 그걸 같이 봐요?
아.
<laughs>
주 우주가 이뻐, 주 은우가 이뻐?
주 우주에 한 표.
그
저도 그냥 둘 중 양자택일이면은 우주로 할게요.
종호 형은요? 양자택일 진짜 둘 중 하나 골라야 된다면?
유비 어때? 유비 주유비.
주 유비.
야, 미친 새끼야. <laughs> 야, 캐릭터 이름 짓는 거 아니라고 병신아.
아니
주유비 요즘
차라리 그
유비소프트.
비싸졌다고 이렇게 놀린다고.
형님 한국계 할 거면 주유로 하죠.
어, <laughs> 주유비. 아니 그거는 한 20대.
어, 주유 존나 멋있다. 주판, 주먹 어때?
주님으로 하죠. 아무도 못 건들게.
아, 혼자 보다가 이제 혼자 그냥 던파하면서 보다가 제가 막 쪼개고 있으니까 와이프가 "왜 웃어?
네.
자기 들어봐. 어, 이 사람 재밌다." <laughs> 이러면서
<coughs>
편집 재밌게 한다 막 이러던데요.
<laughs> 같이 보실 줄은 몰랐는데. 메론 소다가 배달이 왔어요. 아, 이렇게 살찌다가 결국 가면라이더 벨트가 가장 잘 어울리는 남자가 되겠어. 어?
담배가 그래서 뭘로 하기로 했어? 우주로 하기로 했어?
모르겠어요.
궁금하네.
아직도 못 정했어요.
한 번 더 할래?
<laughs> 정신 나간 것 같아요, 진짜.
<laughs>
거시맘이나 한번 잡을까? 근데 이 공원은 도대체 어떤 설정이길래 씨발 아이언 호그들이 왜 이렇게 많은 거야? 어, 뭐야, 사람이 있어? 어? 뭐야? 어? 어디 갔어? 어? 사람은 있잖아. 어, 여기 사람은 있는데? 아, 아니, 아니구나. 아, 이게, 아, 뭐야, 아, 씨발. 와, 뭔데, 이 새끼. 얼탱이가 없네? 쟤 왜 그러는데? 이런 일을 하는 저희가 뭐야? <clears throat> 뇌정지 존나 많네. 일단 사람은 없고, 머시맘도 없고.
좀만 하면 레벨업이구만. 아주 좋아. 근데 아이템은 언제 주니? 레벨업 하는 것까진 좋아. 오케이야. 아이템은 언제 주니? 아이템을 달라. 그리고 haste를 달라. 에헤이, haste 안 주고 어디 간 거야? 백퍼 수. 이 자리는 다른 사람들한테 축하가 잘 안 들리는 자리인가? 축하글이 없네. 전사는 맞아. 어? 이게 맞아, 전사는. 뭘 축하를 바래. 묵묵히 그냥 청소하는 거지. 어? 사냥하니까 뇌가 피곤하다고 소리를 치네. 뭐지? 사냥 안 하고 있을 때는 아, 사냥하고 싶다고 그렇게 바라는 것 같더니 막상 사냥하니까 뇌 존나 졸립네. 오, 제코. 오, 제코. 아, 허리 피고 녹화하면서 사냥하는 나도 허리 피고, 나중에 이거 유튜브로 보는 사람들도 허리 피고 보세요. 아시겠어요? 허리 나갈 것 같아. 와, 방금 나 진짜 졸았어. 막 잠깐 진짜 어디 갔다 왔어. <laughs>
아, 신년아.
오자마자?
잠깐만. 쓰레기 버리고 온다, 진짜로.
씨발. 어? 뭐 하고 온다고요?
쓰레기 버리고 온다고.
어떻게 와요 그럼?
어?
어떻게 오냐고요?
너 어디 살았었지?
<laughs>
아, 이거 무슨 구였지? 무슨 구?
저요? 광진구요.
광진구? 광진구 쓰레기 봉투 얼마야? 광진구 쓰레기는 광진구 쓰레기 봉투로만 버릴 수 있으니까 너 버리러 가라고.
<laughs> 촬영에 버려주세요.
재활용?
네.
안 될 것 같은데 소각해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진짜 게임 좀 해. 제발 문화생활 좀 즐겨. 내가 어디 뭐 나가가지고 뭐 영화 보고 뭐 책을 읽으라는 소리는 하진 않지.
지금 일하는 중이에요, 사실.
왜 일만 하고 살아? 아니, 넌 일해야지.
<laughs>
더 열심히 해야지.
어떻게든 벌어 살려면 열심히 해야지.
먹여 살리라고.
<laughs> 누굴?
우리 디코 전체를.
먹여 살리라고. 우리 그룹 전체를.
<laughs> 우리 디코 전체를는 좀 빡센데요?
이거 어디서 나온 대사냐? 누나, 네가 이렇게 해도 나는 너 밑에서 일할 수 있으니까 이 정도로 성공해줘. 네 가족, 네 친구, 그리고 나. 알겠어?
<laughs> 진짜. <laughs> 형도 성공해서 저 안 먹여 살리면 <laughs> 후드 빙의해가지고 총 쏴도 됨?
야! 우리 후드 하기로 했잖아.
오, 레벨업. 도적, 니값 하는 것 봐라. <laughs> 수금 완료! 와, 사냥 시작하자마자 졸린 거 실화야?
앞전에 녹화를 했는데 너무 너무 졸려가지고 졸면서 해서 다 잘랐습니다. 노래 들으면서 해가지고 영상을 못 써서 다시 녹화를 합니다. 진짜 너무 졸려서 졸리고 심심해서 도저히 견딜 수가 없는 자리였어. 그래서 노래라도 들어야지 그 사냥을 진행할 수가 있어서 노래 듣고 해버렸습니다. 근데 나 57 될 때까지 알바만 하는데 <laughs> 알바 전문 아님? 진짜? 이거 다 알바로 벌었다 이거야. 어? 전사는 그런 표현 같은 것도 사치. 묵묵히 자기 할 일 한다. 사람들이 슬슬 하나둘 정신 나가버리는데? 새해 네 타임쯤 한 것 같은데? 아무래도 3, 4연속은 좀 빡세지? <laughs> 정신 나갈 것 같지? 이게 다음 주쯤에 뭐 원석 같은 것도 이제 뭐 다 팔고 뭐 템 한번 이제 싹 팔 수 있는 거를 다 판 다음에 금비도 이제 다 팔고 모은 돈으로 다시 뭔가 해야 되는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방청극을 좀 사서 작을 하기에는 제 주머니 사정상 무리가 있고, 아마도 이제 구룡도를 이제 3 상업을 사둔 게 있는데 여기에 한번 이제 10호 주문서를 한번 발라서 구룡도 이제 지작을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솔직히 저게 두 번만 발려도 제 거보다 좋으니까. 오, 레벨업, 레벨업, 레벨업. 축하해주냐? 난 축하 안 해주냐? 청소부니까, 익숙하니까, 청소 당번이니까. <laughs> 뭐지? 익숙하니까, 이런 비틱질 익숙하니까, 익숙한 포지션이니까. <laughs> 아니 갑자기 개 뜬금없이 이렇게 시비 걸어온다고? <laughs> 존나 뜬금없네 그냥. <laughs> 여기저기서 레벨업 소식이 들리는구만. 왠지 내 레벨업만 축하를 못 받은 느낌이 나는, 그런 느낌이 나는데 내 레벨업만 왜 축하를 못 받은 거지? 갑자기 또 졸린데? 이거 창문 열고 우리 방을 차가운 요람으로 바꿔야겠다. 문 열고 이거 <laughs> 내 방을 좀 차갑게 만들어야겠는데? 존다.
내려간다.
하늘 가심. 뭐야, 왔다. 어디 갔다 왔어? 정신 나갈 법하네. 잠깐 이 세계 갔다 올 법하네. 이 세계 갔다 왔어, 이 세계.